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씨유 이벤트는요, 바로 씨유 get커피와 함께하는 자라섬 그린캠프 이천이십삼입니다. 그린캠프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팔 일 금요일부터 구월 십 일 일요일까지 진행되는 행사인데요. 일 인 두 매의 콘서트 관람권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씨유 모바일 상품권 오천 원권은 또 역시 백 명에게, 겟 아이스 아메리카노 교환권도 삼백 명에게 드리는 그러한 경품 이벤트입니다. 천혜의 자연환경을 갖춘 가평 자라섬에서 대한민국 대표 아티스트의 라이브 공연과 웰니스 클래스, 다양한 가평 투어 할인까지 이루어지는 이번 자라섬 그린캠프 이천이십삼은요, 캠퍼를 위한 오토 캠핑, 피크닉 캠핑, 백패킹, 차박, 카라반 등의 캠핑 그라운드를 제공합니다. 일상에서 잠시 멈춰서 가족, 연인, 친구 등과 함께 특별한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그러한 이벤트인데요. 캠핑과 음악이 함께하는 그린캠프이기 때문에 더 기대가 됩니다. 그럼 라인업 어떻게 되는지 잠깐 살펴볼까요? 구월 구 일 토요일에는요, 넬, 선우정아, 정엽, 정인, 데이브레이크, 소란이 출연하고요. 자세한 사항은 페이지 혹은 인스타그램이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과 자라섬의 유료 셔틀버스도 예약할 수 있는데요. 가평역과 자라섬 캠핑장까지는 무료 순환버스가 운행을 하고요. 구월 구 일 토요일 날 열 시 반부터 오후 열 시 반까지 운영을 한다고 하니까요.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벤트는요, 모두 일 차부터 오 차까지 총 다섯 번의 기간으로 일 차는 오늘까지 응모하실 수 있고 당첨자 발표는 팔월 팔 일 화요일에 이루어집니다. 이 차는 팔월 칠 일 월요일부터 팔월 십삼 일 일요일까지 응모하실 수 있고 당첨자는 팔월 십육 일 수요일에 발표가 됩니다. 삼 차는 팔월 십사 일 월요일부터 팔월 이십 일 일요일까지 응모하실 수 있고 팔월 이십이 일 화요일에 발표됩니다. 사 차 이벤트는 팔월 이십일 일 월요일부터 팔월 이십칠 일 일요일까지 응모할 수 있고요. 팔월 이십구 일 화요일에 당첨자 발표가 이루어집니다. 끝으로 오 차는 팔월 이십팔 일 월요일부터 팔월 삼십일 일 목요일까지 응모하실 수 있고요. 구월 사 일 월요일에 당첨자가 발표됩니다. 이번 이벤트 기간 내에 총 열 번 중복 응모가 가능하고요. 이벤트 응모하고 나서는 다음 회차에 자동 응모된다는 것도 기억해 두시고 꼭 응모해 보시길 바랍니다. 만약에 전 회차에 당첨이 되지 않았다면 최대 열 번까지 응모가 되기 때문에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다는 사실도 알아두시고 열심히 이벤트 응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자라섬 그린캠프 이천이십삼 이벤트에 응모할 수 있는 방법은요. 가장 먼저 씨유에서 get커피 구매를 하시고 멤버십을 적립하면 됩니다. get커피 한 개당 스탬프 한 개가 자동으로 발급되고, 두 번째는 스탬프 한 개 모으고 응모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세 번째는 당첨 기원 댓글을 달면서 확률을 업시키면 됩니다. 행사 대상 상품은요, get커피, 뜨거운, 차가운 get커피 모두 행사 대상 상품이고요. 팔월에 get커피 할인 팁을 통신사 할인, 구독 쿠폰 할인, 추가 혜택까지 주어지는 엄청난 할인 이벤트입니다.
get커피를 다섯 번 드시면 씨유 삼 포인트 백 퍼센트 드리고요. 열 번 참여하면 get커피 삼백 원 할인 쿠폰 백 퍼센트 증정합니다. 열다섯 번을 참여하게 되면 씨유 십 포인트를 모든 분들에게 백 퍼센트 증정해드리고요. 스물다섯 번 참여했을 때는 get커피 교환권 추첨으로 증정해드립니다. 백 명 추첨 대상으로 드리고요. 서른한 번 참여했을 경우에는 씨유 일만 포인트를 추첨해서 백 명에게 드리는 이벤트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추가 혜택까지 받을 수 있는 씨유 get커피 드시는 분들은 잊지 말고 꼭 참여해 주시기 바라고요. 카카오페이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도 또 다른 팔월 삼십일일까지 진행되는 이벤트이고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엑스라지 사이즈의 특별 할인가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오전 다섯 시부터 열 시까지는 타임 할인이라고 해서 카카오페이 머니로 결제했을 경우에는 오백 원 할인받아 구백 원에 구매할 수 있고요. 여기에 구독 쿠폰 이용하시는 분들은 삼십 퍼센트 할인, 티 멤버십이 있는 분들은 또 할인, 이렇게 추가 할인까지 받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겟 아이스 아메리카노 가격은 컵 얼음이 포함된 가격입니다. 그리고 타임 할인 외에 하루 종일 삼십 퍼센트 상시 할인을 진행합니다. 카카오페이 머니를 결제하셨을 때 정상 판매가 이천 원에서 천사백 원에 구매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 경우에는 타 결제 수단과 복합으로 결제했을 때는 적용이 불가능하고요. 일 회 할인 한도는 최대 이천 원까지입니다. 카카오페이 머니 결제 시에 한해서 할인이 진행되기 때문에 카카오페이로 결제하시는 분들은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겟 아메리카노 구독 쿠폰 한 달 동안 삼십 퍼센트 할인이 주어집니다. 겟 아메리카노 구독 쿠폰은요, 일 회 결제 이천 원, 정기 결제 이천 원에서 구독하시면 매달 이천 원을 내고 할인받아 구매하실 수 있게 되는 멤버십 서비스입니다. 이번 이벤트는요, 아이디당 일 일 일 회 참여 가능하고요. 횟수별 참여 시 포인트와 할인 쿠폰이 지급되고 경품 응모됩니다. 적립된 포인트의 유효기간은 적립일로부터 삼십육 개월까지고요. 이 기간 내에 사용하지 않은 포인트는 자동 소멸됩니다. 그리고 get커피 할인 쿠폰과 교환권의 대상 상품과 유효기간은 쿠폰함에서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팔월 삼십일일까지 씨유 get커피를 이용하시는 분들에게 다양한 할인 혜택이 주어지고 있으니까요. 구매하실 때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자라섬 그린캠프 이천이십삼에도 응모하실 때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오만 원을 초과하는 경품에 당첨됐을 경우에는 제세공과금 이십이 퍼센트가 발생하는데요. 이 제세공과금 포함 취등록 시 발생하는 각종 세금은 당첨자 본인 부담이라는 것도 기억해 두시고 미납 시 당첨은 취소됩니다. 그리고 공연 관람 당일 입장 시에는 신분증과 함께 본인의 모바일 쿠폰 티켓을 제시하여 주셔야 되기 때문에 제세 공과금을 부담한 본인이 아니라면 입장이 불가합니다. 페스티벌 참여 시 안전사고에 대해서는 콘서트 티켓을 경품으로 지급한 씨유와 무관하다는 사실도 기억해 주시면서 개인별 안전사고에 유의하여 주시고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이벤트에는 최대 열 번 중복 응모가 가능하기 때문에요. 많은 분들이 응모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포인트 사용이나 티멤버십 할인 적립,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 적립, 교환권 사용 시에는 스탬프가 발급되지 않습니다. 팔월 삼십일일까지 진행하는 무려 다섯 번 응모 이벤트를 진행하는 씨유 get커피와 함께하는 자라섬 그린캠프 이천이십삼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씨유와 함께 더 알뜰하고 도움되는 할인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